안녕하세요. 지난 비디오에서 이렇게 시군구명의 구를 가지고 와서 그 df 카페라는 데이터 프레임에서 위도와 경도의 평균값을 구해왔어요. 이 시군구명에서 이 구는 어떻게 구하냐 해서 보면은 이 구별로 for문을 돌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 그 for문을 다시 뜯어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해서 프린트 구 해서 보게 되면요. 이렇게 구별로 for loop를 돌도록 했어요. 이렇게 구별로 for loop를 돌면서 df 카페의 location에 위도와 경도를 가지고 와서 그 값의 평균값을 구하고 그 값을 lang list, 그 latitude list, longitude list에 예, 담아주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리스트에 담아서 위도와 경도라는 새로운 column을 만들어 주었어요. 지난 시간에 여기까지 실습을 했고요. 이렇게 만들어준 그 데이터 프레임 스타벅스, 이디야, 매장수 비교, 위도와 경도를 통해서 CircleMaker를 지난 그 먼저 그 이디야와 스타벅스를 시각화할 때는 그 어느 위치에 있는지를 찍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강남구와 그 뭐 강동구 이런데 매장의 개수에 따라 원의 크기를 크고 작게 표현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신문 기사와는 약간 다르지만 신문 기사에도 보면은 이렇게 매장 수가 많으면은 크게, 매장 수가 적으면은 작게 표현을 했는데요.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요 그 실습은 조금 이따가 해보도록 할게요. 타입을 변경해 주는 부분인데 오류가 나는 것을 먼저 겪어보고 예, 저 실습을 해볼 텐데요. 일단 지도의 중심을 잡아주기 위해서 GODF라는 그 데이터 프레임은 서울시 데이터가 들어있는 그 데이터 프레임이에요. 그 데이터 프레임에서 위도와 경도의 평균값을 구해서 서울의 중심값을 가져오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제 choropleth 지난 그 비디오까지 실습을 했었는데요. 지지난 비디오까지 했던 실습인데요. 여기서 지오 데이터는 GeoJSON을 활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에는 매장수 비교라는 column을 활용을 해서 0과 1로 예, 표현을 할 거예요. 그리고 컬러는 BUGN으로 표현을 할 거고요. 그리고 그 키를 어떤 걸로 매치를 할 건지 요 인덱스와 동일한 값을 넣어줘야 할 거예요. 그래서 feature의 property name은 이 GeoJSON을 다시 예, 복습을 해보면요.
GeoJSON을 찍어보면 여기에 feature라는 게 들어있고요. 이 피처 안에 이런 식으로 property 안에 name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name에 보면은 한글로 구 이름이 적혀져 있는데요. 이거를 바탕으로 구를 매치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feature의 property의 name으로 키를 지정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fill opacity, 그 투명도를 0.7, 0.2로 예, 그 색상을 채우는 것과 그 다음에 외곽선의 그 투명도를 지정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choropleth map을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얘를 셀을 새로운 셀을 위에서 만들어서요. 표현을 하면 이런 식으로 스타벅스 매장이 더 많은 곳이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에 EDA 매장이 더 많은 곳이 이렇게 연한 초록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스타벅스 매장이 더 많은 곳, 강남, 그 다음에 서초, 그리고 광진구, 그리고 종로구, 중구, 마포구, 서대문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영등포구 한번 신문 기사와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영등포구, 용산구, 중구, 서대문구, 종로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보면은 예, 그 신문 기사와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죠. 실제 사용한 데이터는 다르지만 경향성은 어느 정도 일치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그 강남 쪽도 보면은 영등포구, 서초구, 강남구, 아, 요 광진구를 아까 강북 쪽에서 빼먹었는데 광진구. 근데 광진구가 이 데이터 신문 기사에서는 좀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EDA 매장이 더 많은 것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쓰고 있는 dataset에서는 이 광진구가 스타벅스 매장이 더 많게 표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광진구에서 스타벅스와 EDA 매장 개수가 좀 head 말고 전체를 다 찍어보게 되면은 광진구가 14개와 13개로 한 개의 매장 차이예요. 그래서 매장 차이가 한 개 정도 차이가 나고 실제 신문 기사에서는 12개, 24개, 두 배 차이가 나네요. 그래서 지난 비디오에서도 얘기를 했지만 이렇게 데이터가 차이가 나는 이유는 그 사용한 데이터가 달라서 그래요. 저는 공공데이터 포털에 있는 소상공인 진흥 그 공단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데이터를 사용을 했고요. 저 신문 기사는 아마도 그 당시 그 매장 홈페이지에 있는 매장 수라든지 아니면 다른 데이터를 받아서 분석을 한 데이터일 거예요. 그리고 그 데이터를 수집한 시기도 약간 다르기 때문에 데이터의 개수가 차이가 난다라고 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렇게 카페 브랜드의 VS의 인덱스 위에서 했던 것처럼 구별로 찍어줄 거예요. 위에서 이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어 줄 때 for문을 돌면서 구별로 평균, 위도와 경도의 평균값을 구해서 넣어주었는데요. 이렇게 구별로 예, 인덱스를 돌면서 그래서 이거 circle marker를 찍어줄 때도 동일하게 구별로 for문을 돌면서 스타벅스와 EDI의 매장을 출력을 해줄 텐데 for 구문이 하나 더 있어요. 중첩이 되어 있는데 구별로 찍되 스타벅스와 EDIA 두 개를 찍어라. 그래서 스타벅스, EDIA를 두 개를 for문을 돌면서 찍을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코드를 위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 위로 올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map은 하나만 찍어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map은 지워주고요. 그래서 코드 설명을 약간 드리면은 구별로 이렇게 for문을 돌도록 했어요. 그래서 이게 너무 복잡하다 할 때는 그냥 다 지우고 요 구만 찍어 보시면 돼요. 네, 그냥 다 전체적으로 찍어 보게 되면은 이제 스타벅스와 EDIA를 이제 for문을 돌면서 또 찍는데 이 구 안에서요. 그래서 cafe count는 여기 radius라고 있어요. 그래서 그 원의 크기를 지정을 해주기 위해서 radius를 저 카페 숫자만큼 예, 지정을 해줄 거고요. 이것도 저는 원을 좀 크게 그렸어요. 그런데 이 원의 크기도 조정하고 싶다 할 때는 이 cafe count에서 NumPy를 통해서 이 수치의 scaling을 좀 조정을 해주면은 아마 이 원의 그 크기도 좀 조정을 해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cafe count로 원의 크기를 그냥 radius를 바로 지정을 해주게 했고요. 그리고 location은 위도와 경도, 이 cafe brand VS라는 그 데이터 프레임, 제가 위에서 만들어준 이 데이터 프레임에 있는 위도와 경도를 사용하도록 했어요. 이 위도와 경도는 강남구 매장의 그 위도와 경도의 평균값, 강동구 매장의 위도와 경도의 평균값을 구한 거예요. 그래서 그 구한 평균값을 가지고 위도와 경도의 이렇게 평균값을 통해서 그 circle marker의 중심을 찍어주도록 하고요. radius는 카페의 숫자, 위에서 구해준 그 카페의 숫자, 만약에 스타벅스라면은 스타벅스의 개수, 이 위에서 보면 스타벅스 69개, EDIA 32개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찍어줄 거예요. 그리고 여기 또 스타벅스라면은 아이콘 컬러를 초록색으로, EDIA라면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도록 했어요. 그리고 팝업 메시지에는 어떤 구, 이 앞에 F를 해주게 되면 formatting이 돼요. 그래서 이 formatting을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중괄호 안에 있는 애들은 변수로 인식해서 찍어주게 돼요. 그래서 매장 수는 그 소수점 뒤에 자리까지 있다면 소수점 뒤에 자리는 제거를 하고 찍도록 했는데 여기에서는 아마 소수점 처리를 해줄 필요가 없을 거예요. 매장 수가 예, 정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이렇게 표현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circle marker를 구별로 돌면서 스타벅스 EDI일 때 각각 찍도록 했어요. 그래서 한번 그 밑에다 찍어 보면은 다시 예, 찍어보면은 이렇게 오류가 나요. 타입 에러. 왜 오류가 나냐? 그래서 오류 메시지를 잘 읽어보면은 맨 밑에 가보면은 네, object 타입이 int인데 JSON에서 이거를 serialize 할 수가 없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int 타입인 그 스타벅스와 이디야의 개수가 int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얘를 float 타입으로 변경을 해줄게요. 왜냐하면 이런 타입 오류가 나서 얘 타입을 float으로 변경을 해주도록 하고요. 얘 info를 찍어보게 되면은 제대로 타입이 변경이 되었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스타벅스와 이디야가 원래 int 타입이었는데요. float 타입으로 변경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시 float 타입으로 변경을 해 주었으니까 여기에서 매장수를 찍는데 float 타입은 여기 다 뒤에 미리 보기를 데이터를 해보면요. info 말고 그냥 head로 데이터를 미리 보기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스타벅스와 이디야의 매장수 뒤에 소수점이 붙었어요. 근데 이런 소수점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매장 수를 표현할 때는 이 소수점을 제거하도록 했어요. 소수점 몇째짜리까지 표기할 거냐라고 표기를 하는 건데요. 그냥 나는 표기하지 않겠다. 0. 만약에 소수점 하나까지 표기하겠다. 그럼 1. 두 자리까지 표기하겠다. 그럼 2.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이 셀을 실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서울과 서울에 있는 구별로 그 지도를 표시를 하고요. 그리고 강남구, 서초구 이렇게 스타벅스의 매장이 많으면은 원을 아주 크게, 그다음에 이디야 매장 개수별로 찍도록 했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디야의 매장은 서울에서 가장 많은 곳이 예, 되게 강남구인 것 같아요. 강남구, 여기 강동구도 많기는 한데요. 강남구에 매장이 많기는 한데 스타벅스 매장이 워낙 많아서 이제 그 스타벅스 매장이 더 많은 편이다. 밀집도가 스타벅스가 더 많은 편이고요. 그리고 서초구도 이디야보다는 스타벅스 매장이 더 많은 편이에요. 여기 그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이렇게 팝업 메시지가 뜨는데요. 서초구 이디야 매장 수가 19개, 그 다음에 스타벅스 매장 수는 43개, 그 다음에 강남구 이디야 매장수 32개, 스타벅스 매장수 69개. 그러면은 여기 강서구 이디야 매장수가 34개, 강남구가 32개, 강서구가 2개 정도 더 많았었네요. 그래서 그 위에가 좀 표시가 안 돼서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네, 타일을 로드를 못해서 예, 다시 실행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겹쳐 있는 데는 팝업 메시지가 잘 안 보여요. 그래서 이 그 팝업 메시지가 잘 보이게 하려면 예를 들어서 이런 송파구는 이디야 매장 수만 보여요. 이 이디야 매장 수만 보이는 이유는 이디야 매장 아래에 그 레이어가 이디야 매장이 위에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디야 매장이 더 큰데 또 가서 보면은 네, 강동구도 스타벅스 매장 수가 안 보여요. 그래서 그 스타벅스의 원을 약간 왼쪽으로 그려주면은 스타벅스와 이디야의 매장을 비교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이 지도처럼 그려준다면 스타벅스와 이디야의 매장 수를 좀 더 팝업 메시지를 보기가 수월하겠죠. 그래서 이 원의 크기도 기사처럼 예, 바꿔주면은 좀 더 보기가 좋을 거예요. 근데 저는 매장 수 개수 그대로 radius를 표현을 해서 원을 그리도록 했고요. 그래서 기사와 동일하지는 않지만 기사와 유사하게 이렇게 구별로 스타벅스 매장이 더 많은 곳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스타벅스 매장보다 이디야 매장이 더 많은 곳은 이렇게 민트색으로 표현을 하도록 했어요. 그래서 스타벅스와 이디야 구별로 어느 곳에 더 밀집도가 분포되어 있는지, 서울의 중심과 그 다음에 강남 쪽에는 스타벅스 매장이 이디야 매장보다 더 많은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서울의 중심가를 제외한 구에서는 이디야 매장이 더 많다. 그래서 스타벅스는 대부분 직영점인 반면에 이디야 매장은 대리점인 경우가 많다. 뭐 이런 것도 예, 같이 비교를 해서 보면은 기사 내용을 좀 더 읽어보면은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의 기사를 보고 이 기사에 있는 이런 데이터 시각화를 한번 그 파이썬과 예, 파이썬, 판다스, 그 다음에 이런 Folium이라는 시각화 툴을 통해서 매장 수를 직접 비교해보고 그 다음에 비슷하게 구현해보는 실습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 노트북 하단에 좀 더 읽어보면 좋을 만한 자료들을 제가 소개를 해놓고 있어요. 그래서 folium 공부를 위해서 예, 읽어보면 예, 더 좋을 것들, 자료들 여기 보면은 Folium의 예제들을 이 사이트에 가서 직접 보실 수가 있어요. 직접 예를 들어서 color maps다 하면은 이런 식으로 아, 이렇게 표시하는구나. 그래서 여기 예제 소스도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제 소스를 보고 저도 이런 그 예제 소스를 보고 참고를 해서 예, 그렸어요. 그리고 choropleth라는 맵을 그렸는데 choropleth에 대한 설명도 요 사이트에 가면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이썬으로 데이터 주무르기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을 보면은 이 책에 좀 자세하게 이런 그 지도 시각화하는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책도 함께 추천을 해요. 그래서 이 책을 보면은 이런 지도를 시각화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고요.
Cartogram이라는 게 있는데요. Cartogram은 데이터를 표현을 할 때 제가 여기에다가 구별로 이렇게 표시를 했어요. 근데 강남구는 면적이 좀 넓은 편이에요. 서초구도 면적이 넓은 편이죠. 그래서 이렇게 면적이 넓은 지역이라든지 면적이 작은 지역이라든지 그래서 이 면적에 따라서 표현하게 되면은 약간 오해가 생길 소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오해가 생길 소지를 막기 위해서 이 cartogram이라는 거를 표현을 해서 지도를 시각화하기도 해요. 예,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요 cartogram 실습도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까지 스타벅스와 이디야 기사 하나를 보고 그 기사와 유사하게 구현해보는 예, 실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